마요미 마동석이 상남자의 매력을 뽐냈습니다. 마동석은 상남자 비주얼에 내재된 귀여움으로 마요미라 불리는데요.
일단 부산행에서는 와이프가 임신하고 있는 어, 상태였고 그 사람의 남편이었고 이 영화에서는 중학생 정도 되는 딸이 생겨서 어, 아이가 커졌죠. 그거에 대한 소감은 어, 나이를 먹는구나입니다. 네.
이런 귀여운 모습이 최근 마동석의 여심강탈 포인트로 손꼽히고 있지만 모태 상남자 마동석의 남자다움을 쉽게 감출 순 없었습니다.
선배님이 이제 워낙 팔뚝도 거대하셔서 뭐 아대를 찰 수도 없는 팔뚝이라 <laughs> 팔꿈치만 뼈 맞는 좀 보호하겠다고 팔꿈치만 <laughs> 차셨는데 우리 최민호가 팔꿈치만 빼고 나머지를 다 때리셔서 <laughs> 온 어깨, 어깨 팔뚝이 멍이 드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선배님. <laughs> 죄송합니다.
아, 시원했습니다. 네.
쇠파이프로 맞아도 시원하다 말할 수 있는 여유. 그게 바로 마요미 마동석의 매력이겠죠. 그런가 하면 영화 두 남자를 통해 첫 스크린 주연에 나선 최민호는 공교롭게도 소속사 후배 도경수와 스크린 대결에 나서게 돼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사실 저는 시사회에 너무 초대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겹칠 줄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좀 걱정은 되는데 어, 아끼는 후배로서 또 형 영화도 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네.
마요미 마동석과 불꽃 카리스마 최민호의 남자다움이 폭발하는 영화 두 남자는 십일월 삼십일 개봉 예정입니다.